비운의 덕혜옹주는 19세가 되던 1831년에 일본인 소다케유키와 정략 결혼했다. 일본인과의 결혼이라 세인의 비난이 일었던 결혼. 그러나 황백현 박사의 연구에 의하면 대마도 도주인 종무진은 한국인이었다. 동래부지 1740년 조선 영조 16년 박사창의 기록은 이를 증명한다. 대마도주는 옛적 계림, 신라에 예속돼 있었으나 어느 때 외인이 점거했는지는 알 수 없다. 세상에 전하기를 도주종씨는 그 선조가 원래 우리나라 송씨로 대마도에 들어가서 성을 종씨로 바꾸고 대대로 도주가 됐다. 1419년 6월 9일 조선 태종은 3차 대마도 정벌 때 다음과 같은 교지를 내렸다. 대마도는 본래 우리나라 땅인데 다만 궁벽하게 막혀있고 또 좁고 누추함으로 외놈이 거류하게 두었더니 깨같이 도적질한다. 대마도는 일본 열도보다 한반도와 가깝다.